monpamon tview.
지금 어디에 왔어요?
여수에 왔어요.
여기 진남관 사진 찍고, 진남관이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여기 연스 어렸을 때 왔는데 연스 3살 때 왔던 진남관을 지나서 예전에 저기 벽화마을 갔었는데 천사벽화마을. 저희는 이번에는 맛집 디저트 먹으러 가요. 디저트 먹으러 가요?
네.
뭐 먹으러 가요? 여기 맛있는 거 써있나봐. 비 오는데 재밌네. 뭐 하세요? 우산 안 쓰시고요. 온 목적이 있습니다. 갓버터 도나스. 여기가 맛집이라 해가지고 이 비를 맞으면서 유명한데 여기 바다김밥 여기 줄 서 있어요. 대기 40분 대박. 김밥이 대기 40분이라니. 와우 와우. 갓버터 도나스 도착.
거짓말.
여수 특산품 신이 내린 여수 명물 도넛. 와우. 먹고 갈 순 없는 것 같아요. 와우.
뭐 오리지널이 맛있다며.
갓버터.
네, 하나 주세요.
갓버터 주세요.
고맙습니다.
에이, 와우.
네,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는 매장에선 먹을 수 없고 포장해서. 여수에 또 맛있는 게 뭐래요? 디저트?
여수당의 딸기.
아니요.
딸기모찌.
땡땡땡. 여수 샌드 우와.
맛집 거리인가 봐.
맛있는 거 많다. 버터 샌드 우와. 여기 맛집이 여기다 여기다 본점.
응?
맛있겠다. 어머, 저거 맛있겠다. 뭐야? 딸기 모찌도 맛있겠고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에다가 이거 너무 맛있겠다. 저희는 여기 어머머머 줄 서 있어. 대박. 외할머니부터 3대째 이어져 줄 서 있어요. 맛집 좋아해요?
원래 여행 오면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먹는 거, 그렇죠? <laughs> 먹는 거. 이거 먹는 거. 자, 골랐어? 뭐 먹을지? 어?
난 저기 먹을 거고, 넌 뭐, 얘 중에.
딸기 모찌 파나콜 종류가. 오.
이런 가방으로 도네이트 귀여워.
낱개 되죠? 생딸기 팥 하나, 백 하나, 쑥앙금 하나, 생딸기 크림치즈 하나, 벚꽃 하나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냄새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먹을 데가 없어.
그게 문제예요.
제가 먹을 데가 없어요.
문제는 길바닥에서 먹게 생겼네요.
<laughs> 자,
저희는 이거 샀다고요? 여기도 유명하대요. 여기 이순신. 잠깐 여기 서 있자. 이순신 먹으면 되겠네.
네, 요걸로 할게요. 요걸로.
세트.
다 선택 안 하고 그냥 오리지널로.
녹고 있어요. 한 입 먹을까요?
진짜 놓고 있네.
녹고 있어요. 한 입 먹어보세요. 어때?
딸기 맛인데 약간 요거트 들어가.
아, 진해. 위에부터 먹어야 돼요.
딸기가 엄청 많이 들어간 맛이야.
뭐야? <laughs> 엄마가.
시윤이 몰라. 땡동.
네.
와와우.
네.
저희는 이제 건너서 바다 보면서 먹기로 했어요. 오, 이순신 장군님 안녕하세요 해. 디저트 먹다가 저녁 못 먹을 것 같아요. 틴트 바른 것 같아요. 틴트. 초코파이. 저희는 초코파이는 먹어봐서 이번에 아이스크림, 여수당 쑥 아이스크림 먹으려고요. 저희는 결국 아이스크림 한 개가 아니고 아이스크림과 초코파이를 사기로 했어요. 여수당에는 예, 초코파이가 유명해요. 쑥모찌 여기도 있네. 쑥모찌 만든다. 우와.
와, 이거 어떻게 나와?
와, 되게 종류가 많아요. 와, 네, 감사합니다. 와우. 사진 찍어줄게.
와, 토끼 천국이야.
자, 저희는 여수당에서 사서 쑥 아이스크림 맛있겠어요. 녹차보다 맛있죠?
그러니까요. 너무 맛있는데요?
쑥. 여수당 역시 잘하네. 저희는 이제 먹을 거를 싸가지고 여기로 갈 거예요. 왜? 여기 여수에 역사가 있어. 여수역. 와. 할매 입맛 맛있나요? 오, 거북선 신기해요. 거북선 신기해요. 우와. 그럼 가짜 거북선도 있나요? 바다 냄새.
저 짠내나. 엄마.
여수 어땠어요?
너무 좋아요.
왜요? 먹을 게 많아요. <laughs> 먹을 게 많아요. <laughs>
<laughs> 또 1kg 뺐는데 이제 1kg가 찔 거예요.
괜찮아요. 똥 싸면 다 빠지거든요.
비 오는 날 이순신 동상 앞에서 이순신 버거를. 과연 이순신 버거는 어떻게 생겼을까? 비 오는 날 이순신 동상 앞에서 <laughs> 이순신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와, 맛있겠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패티가 되게 특별하다던데요? <laughs> 우와. 오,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비 오는 날의 햄버거.
맛있어. 맛있네.
여기가 바다김밥이라는 곳에 왔어요.
베스트만 하나씩 디저트만 살게요.
오!
769번이요. 769번. 769번이요.
맛있게 드세요.
네, 수고하세요.
맛있겠다.
맞았어요.
오늘 어디 가고 있어요? <laughs> 하매등대를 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는 케이블카가, 여수 케이블카가 운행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연스랑 아빠랑 손 꼭 잡고 걸어가고 있어요. 그쵸? 와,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 그치? 윤스 이제 손 놔도 돼. 와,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 우와, 배가 지나갑니다. 오, 멋있다. 날씨가 엄청 좋네요. 어제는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그쵸? 우와, 하매등대에 도착했습니다. 오, 이렇게 생겼구나.
날씨 엄청 좋아. <laughs>
그치, 날씨 엄청 좋지? 어우, 날씨 진짜 좋네요. 이야.
안아줘요? 와.
여기다.
안 타길 잘했다.
엄마 소감이 어때요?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해요?
뭐야? 우리 이순신 장군님은 요 아이들이 있는 그런 요런.